우리 지구는 영원하리. 내 몸 안에 숨겨진 신비한 힘을 믿어야 해. 놀라운 힘을 발휘하면 밝게 빛나는 세계가 펼쳐지리. 항상 선과 악이 대결을 벌이니 어떤 위험에 빠진다 해도 끝까지 맞서 싸워야 해. 나약한 생각이 들기 전에 강하게 맞서 싸워라. 최후의 승리는 우리들의 것. 1, 2, 3, 4, 5, go! 뜨거운 불꽃 위로 아주 힘차게 솟아오르는 용의 전사 드래곤! 부드럽고 강하게 거침없이 뻗어가는 나무의 전사 이글! 한없이 차가우고 폭발적인 힘을 발휘하는 물의 전사 라이노! 강하고 부드러운 금의 전사 마스티! 뜻을 부르는
땅의 전사 타이거 후퇴라 끝까지 맞서 싸워라. 항복은 절대 물러서지 마라. 패배라 사정없이 적을 공격해. 승리는 우리가 당당하게 맞서 싸워. 우리는 빛의 영웅, 우리는 Armor Hero, 우리는 어둠의 천적, 우리는 Armor Hero. 다 함께 적과 싸우네. 우리는 빛의 영웅, 다 함께 빗속을 가르네. 우리는 빛의 용사, 정의를 위해 승리하리. 우리는 Armor Hero, 모든 악당을 물리치리. 우리는 Armor Hero.
혜주야, 수리는 어떻게 됐어?
응, 이제 거의 완료됐어.
비밀번호 시스템을 수정했어. 새 중앙 제어 시스템에도 안전장치를 했다. 새 시스템을 너한테 보냈으니까 되도록 빨리 설치하면 시스템이 복구될 거야.
응, 알았어, 오빠.
드디어 됐어. 하, 정말 큰일 날 뻔했어. 생각만 해도 아찔해.
지훈이가 갔기에 망정이지. 안 그랬으면 나 혼자 당황했을 거야. 다신 그렇게 하지 마.
그래. 성우를 더 말렸어야 했는데 다 내 잘못이야.
동건아, 네 잘못이면 마땅히 인정해야 하지만 네 잘못이 아닌 것까지 다 책임지려고 하지 마.
내가? 난 그렇게 큰 인물이 아니야.
사실 너와 지훈이는 많이 닮았어. 둘 다 세심하지. 다른 점이 있다면 지훈이는 자기가 원하는 게 확실하고 그걸 향해 나아가. 하지만 넌 언제나 널 희생해서 남들에게 맞추지. 다른 말로 하면 너 같은 사람을 <laughs> 바로 답답이라고 한다고. 응?
정말 그렇게 생각해? 사실,
아, 맞다. 나 오늘 중요한 약속이 있었는데? 방금 뭐라고 했어?
아무것도 아니야. 그만 가봐.
거봐. 이러니까 내가 널 답답이라고 하는 거야. 응? 할 말 있으면 해봐.
아무것도 아니야. 네가 잘못 들은 거야.
말 안 할 거야? 정말 안 해? 그럼 나 간다. 나 오늘 정말 중요한 약속이 있거든.
오늘 같이 영화 보자고 하고 싶었는데.
모의 격투 시스템 작동.
어둠의 기지의 공격이 점점 강해지고 있어요. 지난번엔 임무를 완수하지 못했어요.
넌 나무의 갑옷 소환자니 일을 서두르면 목적을 이루지 못한다는 이치를 마땅히 알아야 해.
그건 알고 있어요.
아니, 알지 못해. 넌 종종 스스로에게 쫓겨 빠르게 임무를 완수할 생각만 해.
그게 이글맨의 특징 아닌가요? 제가 부여받은 능력은 모두 빠른 속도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서두르지 말라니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요?
역시 나무의 마을 후손답게 진리를 탐구하는 정신이 가장 강하구나. 잘 들어보거라. 나무는 배양을 통해서 성장하는데 천천히 천지의 정수를 흡수하면서 더더욱 크게 자라났지. 일반적으로는 큰 나무가 성장하는 게 아주 오래 걸리지만 또 다른 각도로 본다면 나무는 거센 바람처럼 빠르게 성장한단다.
상대적인 이론이군요.
그래, 오늘 배울 것은 태극권법이다. 비록 동작이 느린 권법이긴 하나 세심하게 연마해보면 발놀림이 빠르고 동작이 많이 바뀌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바람의 힘과 속도를 유연하고 느린 동작 안에 숨기는 방법을 네가 깨우치길 바란다.
알겠습니다.
자,
잘했어.
자, 자.
건이라!
왜 이렇게 늦었어요?
아, 알아.
나도 바쁜 사람이라고요.
아, 늦어서 미안해. 정아 씨는 안 왔어?
아, 네.
왔어요, 혜주씨.
안녕하세요. 이상하네.
모처럼 나왔는데 같이 농구나 해요.
아니에요.
같이 해요.
<laughs>
같이 해요. 골대 공만 넣으면 되잖아요. 설마 무서워서 피하는 건 아니죠? 에?
무섭다고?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난 무서워서 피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야.
그럼 같이 하자니까요.
그래, 좋아. 오늘 본때를 좀 보여줘야겠어. 할 수 있음. 어디 내 공 뺏어봐.
좋아요. 누나 농구 실력이 어떤지 한번 보자고요.
우리 농구 왕자께선 소감이 어떠신가?
<laughs> 나랑 혜주 씨랑 한 팀이 돼서 널 꼭 이길 거야.
감히 나한테 도전하시다니 어디 두고 보자고요. <laughs> 덤벼요. 자, 갑니다.
알겠어요. 속도와 힘을 마음으로 다스려야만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어요.
잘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